사회복지사 2급 자격증 이제 나오는 줄 알았는데 조건 충족 안 되네요. 이런 대참사가 진짜 있습니다. 분명 과목도 다 듣고 실습도 했고 본인은 끝났다고 생각했는데 과목 하나 잘못 들어서 자격증이 6개월씩 밀리는 경우 종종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은 사회복지사 준비하면서 모르면 그대로 손해보는 주의사항 3가지 정리해드릴게요. 이거 알고 가시면 중간에 문제 생기는 경우 절대 없을 거예요. 사회복지사 2급은 전문대 이상의 학위, 전공 필수 10과목, 전공 선택 7과목, 이렇게 총 17과목 수강이 필요하죠. 근데 여기서 대부분이 모르는 게 뭐냐면요. 사회복지사 전필, 전선이랑 사회복지 전문학사의 전필, 전선이랑 기준이 다르다는 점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무 의심 없이 같은 과목일 거라 생각하면서 과목을 골라 듣는데요. 전문학사 카테고리에서 전공으로 인정이 돼도 사회복지사 과목 기준에서는 충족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반대로 사회복지사 과목인데 전문학사 과목으로는 인정이 안 되는 것도 있습니다. 이게 무슨 문제가 될까요? 내가 들은 과목이 사회복지사 선택 과목이 아니어서 학위는 나오는데 자격증이 안 나오는 경우, 전선 과목 제대로 들었는데 사회복지 전문학사의 전공 과목이 아니라서 전공학점이 부족해 학위가 안 나오는 경우, 이렇게 한 과목 때문에 결국 6개월씩 자격증이 밀려버리는 상황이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과목 고를 때는 전문학사 전공이냐가 아니라 우선 사회복지사 기준으로 17과목을 선택해서 계획하고 전문학사 학위 조건이 잘 맞는가를 따져봐야 합니다. 가족상담 및 가족치료, 건강가정론, 가족생활교육 이 세 과목 특히 조심하세요. 이 과목은 실수가 잘 나오는 대표적인 과목이에요. 건강가정사를 같이 취득하는 분들이 듣는 과목인데요. 사회복지 선택 과목에도 해당되는 줄 알고 잘못 계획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가족상담 및 가족치료는 사회복지사 과목으로는 인정이 되지만 전문학사 과정에서는 전공으로 인정이 안 됩니다. 즉, 이 과목은 계획에 포함한다면 교양으로 들어간다고 생각하셔야 해요. 건강가정론, 가족생활교육은 사회복지 전문학사 과목인데 사회복지사 2급 선택 과목으로는 해당이 안 돼요. 이 과목들은 아예 별도로 건강가정사를 따는 경우에만 사회복지사 2급 17과목에 추가로 들어간다고 생각해주세요. 이걸 전공학점에 포함해서 계획을 짰다가 전공 45학점이 부족해서 졸업 자체가 안 되는 상황이 생길 수 있어요. 모든 경우에서 그런 건 아니고 건강가정사 따는 경우 또는 대학 중퇴자나 구법 대상인 경우 실수나기 딱이에요. 사회복지사 과정에서 가장 변수가 많은 게 바로 실습이에요. 특히 지방권은 더 심각합니다. 지방은 보통 3월, 9월 이 두 시기에만 실습이 열리는 경우가 많아요. 수도권보다 선택지가 더 적기 때문에 미리미리 알아봐야 하는데요. 최소 한두 달 전부터는 실습 세미나랑 기관을 알아봐 주세요. 세미나를 알아볼 때 문제가 뭐냐면요. 국가평생교육진흥원 사이트에 실습 세미나 교육원이 안 뜨는 지역도 많아요. 이럴 때는 진짜 없는 게 아니라 실제로 운영을 하는데 안 나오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셔야 해요.
네이버에 땡땡 지역 대학교를 검색해주세요. 지역에 있는 대학을 찾았다면 유명한 대학부터 기준으로 땡땡 대학교 평생교육원 이렇게 검색해주세요. 예시로 들면 광주 지역에 있는 대학교를 찾아서 전남대학교 평생교육원을 검색하는 겁니다. 대학 부설 평생교육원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공지사항에 사회복지 현장 실습 운영 기록이 있는지 한번 확인해주세요. 만약에 기록이 있다 라면 무조건 전화를 해서 지금도 운영을 하는지 직접 문의를 해주셔야 합니다. 대학 부설 평생교육원에서 실습 세미나를 운영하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거든요. 수요가 없으면 자주 폐강이 되기도 하니까 운영이 되고 있는지를 일단 확인해 주시는 게 좋아요. 오늘 내용을 정리해보면 사회복지사 과목 기준과 전문학사 과목 기준은 다르다. 가족상담 및 가족치료, 건강가정론, 가족생활교육 이 세 과목 주의해주세요. 가족상담 및 가족치료는 전공이 아니라 교양으로 계산해야 한다. 건강가정론, 가족생활교육 두 과목은 사회복지사 2급 과목과 별도로 계산해야 한다. 실습은 특히 지방권일수록 변수가 많으니 무조건 미리 알아봐야 한다. 찾기 힘들 때는 땡땡대학교 평생교육원을 노려라. 이 세 가지만 지켜도 사회복지사 준비 과정에서 손해볼 확률을 확 줄일 수 있습니다. 사회복지사는 자세히 들어가면 생각보다 복잡한데요. 내 상황에 맞춰서 계획하다 보면 시중에 나와 있는 기본적인 계획에서 조금씩 달라질 수밖에 없죠. 거기서 실수하기 좋은 것들을 짚어서 안내드렸는데 이런 과정이 어렵고 복잡하게 느껴진다면 플래너의 도움을 받으면 돼요. 저 선우쌤은 학점은행제 플래너로서 사회복지사 준비하는 분들 과목 선택부터 실습, 자격증 신청까지 꼬이지 않게 1대1로 꼼꼼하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저와 함께 사회복지사를 진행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링크로 문의주세요. 제가 직접 상담부터 과정 마무리까지 끝까지 문제없이 갈 수 있게 도와드릴게요. 지금까지 가시TV 선우멘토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더 궁금하신 점이 있거나 영상에 나온 선생님과 상담을 원하시면 PC는 제목 아래에 있는 더보기란을 클릭, 상단에 있는 상담 링크를 클릭하셔서 문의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모바일은 화면 아래에 있는 더보기란을 터치, 상담 링크를 확인해보세요. 카카오톡 상담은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궁금하신 내용 남겨주시면 빠르게 답변 도와드리겠습니다.